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히브리서에 등장한 여러 믿음의 인물들이 있었죠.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순서로 이어졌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후 약 사백 년이 흐른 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부르심을 받은 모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모세에 관한 말씀은 이십삼 절부터 삼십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오늘 읽은 이십삼 절 말씀은 모세의 이야기라기보다는 모세의 부모에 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요셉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으로 이주했을 때는 살기가 좋았습니다. 그들은 목축업을 하기에 가장 알맞은 고센 땅에서 풍요롭게 살 수 있었죠. 요셉이 워낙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의 비호를 받으면서 오히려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일어나면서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이 아니죠. 이주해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역시 이들도 애굽 사람들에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오히려 이방인으로 들어와 많은 혜택을 받고 있으니 이것이 보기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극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박해가 시작됩니다. 모든 혜택은 사라지고 사실상 노예로 전락하게 되죠. 국가적으로 크게 건축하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로 노역에 동원하였습니다. 또 많은 규제를 만들어서 압박하였고 재산을 빼앗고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는 일이 생겼습니다. 백성이 늘어난다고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법을 만든 것이 말이 되는 일입니까? 세상의 시대는 언제 어떻게 바뀔지 알 수 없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번성하고 존중을 받다가도 어느샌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나면서 박해의 시대가 도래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도 점점 기독교의 설 자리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면 이런 상황이 지속이 된다면 애굽의 상황과 비슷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이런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수많은 고난을 당해왔죠. 이런 일들이 모세 시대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수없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지금도 이슬람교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독교를 박해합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온갖 불이익을 주고 또 차별하고 욕을 하거나 폭행을 일삼고 심지어 목숨을 빼앗는 일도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은 나라 자체가 기독교를 박해하는 법을 만든 나라들도 있어요. 우리나라는 현재 이 정도는 아니지만 앞으로 얼마든지 점점 문제가 생겨 점점 심해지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시대가 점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다 보면 중국처럼 중장비로 교회를 부수고 교인들은 감옥에 가두는 일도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태어난 시대적 상황이 바로 나라가 안 좋은 방향으로 계속 흘러서 결국 극단에 치우치게 되고 이런 극도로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토록 힘들게 했나요? 출애굽기에 보면 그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날이 갈수록 번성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번성하는 게 이유입니다. 남이 잘 되는 게 이유예요. 이삭이 힘들여 판 우물을 빼앗기고 세 번이나 쫓겨다닌 이유도 그랄 사람들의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이 번성하는 모습이 애굽 사람들에게 큰 위협으로 느껴졌던 것이죠. 그도 그럴 것이 애굽으로 이주할 때 칠십여 명이던 사람들이 사백삼십여 년이 지난 후에 장정만 육십만 명, 남녀노소 다 합쳐서 적어도 이백만 명이 넘는 그런 민족으로 성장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놔뒀다가는 애굽 사람보다 더 많아질 것이라는 그런 위협을 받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는 복 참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시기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들이지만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이로 인해 미움을 받을 수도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모세가 태어난 시기는 가장 최악의 시기였습니다. 애굽 왕의 박해 방법이 어땠나요? 그는 번성을 억제하는 정책을 폈지요. 먼저 중노동을 시켜서 번식할 힘이 없게 했습니다. 그런데 번성을 억제하는데 이 정책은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둘째로 더 강력하게 산파를 시켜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고 여자아이가 태어나면 살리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아 이 정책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세 번째로 바로왕은 극단의 선택을 합니다. 이는 남자아이들이 태어나면 전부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군사들이 집집마다 강제로 수색하여 갓 태어난 남자아이들을 모두 나일강에 던져버렸죠. 박해는 하루아침에 갑자기 삼 단계로 뛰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네로 황제나 히틀러 같은 미치광이 지도자가 아니라면 말이죠. 결국 박해는 조금씩 단계별로 조여오고 압박해옵니다. 그래서 단계가 올라갈수록 스스로 성도들 하여금 신앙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래서 일 단계에서 신앙을 포기하고, 어떤 사람은 이 단계, 또 어떤 사람은 좀 더 오 단계, 육 단계, 심지어 어떤 사람은 십 단계에 가서 신앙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바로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당, 그 당시 법대로라면 모세는 당연히 죽어야 합니다. 원칙대로라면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나일강에 던져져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왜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목자, 전무후무한 최고의 선지자, 지도자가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탄생했을까요? 이것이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뜻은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 살아남은 사람이 또한 최악의 상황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만일 모세의 부모가 나라의 국법을 따랐다면 모세는 꽃도 피워보지 못하고 죽었을 것입니다. 만일 모세의 탄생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졌다면 역시 모세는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의 탄생은 철저히 비밀이 되었습니다. 그 탄생을 누구도 축하해 줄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차라리 딸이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모세의 부모들은 앞으로 모세가 어떤 인물이 될 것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자신의 아들을 강에 던져 죽게 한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어요. 이것이 부모님들의 마음입니다. 사실 매우 두려운 일이죠. 들키면 모든 가족들이 큰 화를 당합니다. 지엄한 국법이 있기 때문이죠. 애굽왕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밝혀지면 온 가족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그 엄청난 두려움 속에서도 아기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자신들이 해를 입을 수 있는 위험 속에서도 자신의 아기를 지키기 위해서 부모의 도리를 다한 것입니다. 심지어 짐승들까지도 자기 새끼를 위해서 목숨을 거는 그런 짐승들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짐승들보다 못한 부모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오늘 말씀은 모세의 부모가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 아들을 삼 개월 동안 숨겼다고 말씀해 줍니다. 들키지 않도록 최대한 아들을 숨겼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부모의 행동에 대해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라고 표현합니다. 자녀를 지키기 위해서는 왕의 명령도 거스를 수 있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죠. 그렇게 부모를, 부모는 그 자녀를 끝까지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부모의 소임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명령입니다. 그렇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과 애굽이라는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명령을 듣는 것, 어느 명령을 듣는 것이 옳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이 옳은 선택입니다. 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겠나요? 있을까요? 물론 실제는 두렵긴 할 것입니다. 어찌 완벽하게 두려움을 안 가질 수 있나요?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자 하는 믿음이 있기에 이것이 옳은 선택이기에 왕의 명령을 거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부모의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두려움이 아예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두려움을 느낄 줄 모르는 체질이라는 말도 아니에요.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한 두려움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공포가 찾아오면 등이 오싹해지고 몸이 떨리고 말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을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두려움의 상황이 닥칠 때 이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마음이 절망에 빠지고 몸이 떨리고 입이 어눌해지고 머리카락이 쭈삣쭈삣 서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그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골리앗을 아시죠? 그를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두려워하였습니다. 감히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용기를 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용감하게 싸웠지요. 다니엘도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친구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자는 풀무불에 던져진다는 것을 알면서도 신상에게 끝까지 절하지 않았습니다. 왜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 크리소스톰은 안디옥 태생의 교부로 주 사 세기부터 오 세기경에 활약한 대설교가입니다. 그는 콘스탄티노플의 왕후 유독시아의 미움을 사 유배길에 올랐을 때에 마지막 설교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가 내 목숨을 찾는다면 죽어줄 것이니 이 생명은 주님이 주셨으며 그가 내 소유를 다 빼앗는다 해도 불만이 없을 것은 본래 가지고 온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나를 쫓아내면 나는 엘리야같이 될 것이요, 구덩이에 던지면 예레미야같이 될 것이요, 바다에 던지면 요나같이 될 것이요, 매를 때리면 사도 바울같이 될 것입니다. 아무 두려움이 없습니다. 내가 당하는 모든 사건, 모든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높임을 받을 것이요, 나는 그 환난 중에 주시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무섭게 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이기고 꼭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무섭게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승리한 것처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